네, 지금 소통 문제 이야기했는데요. 우선 이제 제가 그 당대표로서 가장 크게 고민하고 있는 것은 우리 당이 진보정당이면서 대중정당이에요. 당내에 우리 당원들의 규정이 그렇습니다. 근데 사실은 대중정당과 진보정당 사이에는 양립하기 어려운 여러 가지 요소들이 있어요. 예를 들어서 우리 당내에 옛날에 민주노동당은 대부분 뭐 운동권 출신이라든지 또 어떤 그 조직활동들의 경험을 공유한 사람들이 이제 주로 주력을 형성했는데, 지금 우리 당만 하더라도 뭐 정확히는 제가 잘 모르겠습니다만 절반 이상이 정당 경험이 없는 신입 당원들이 많습니다. 그리고 자기 직장 때문에 바빠서 어쨌든 여기 정의당이 좀 잘 컸으면 좋겠다 해서 아주 제한적으로 참여하는 분들도 많이 있어요. 그런데 우리 당이 그러니까 대중정당이려면 지금 지적하신 것처럼 이런 전체 당원들의 소통할 수 있는 방도를 또는 이 당원들을 대의할 수 있는 이런 구조에 대해서 대중정당으로서의 면모를 갖추기 위한 구조개혁이 굉장히 필요하다고 생각해요. 그 문제인식이 하나 있고요. 그래서 과거에 우리가 전통적으로 운영해왔던 정당의 어떤 대의기구나 운영 방식만 가지고는 지금 대중정당을 하기 어렵다. 최근에 여러 당내 논쟁 과정에서도 나왔지만요. 그게 이제 하나 있고요. 또 하나는 뭐 진보정당이 아니고 뭐 정상적인 정당일 경우에는 당내의 이념이라는 게 70년대 뭐 낡은 이념 체계를 말하는 게 아니라 정치적 신념 체계를 같이 하는 사람들이 당원인 거예요. 견해가 다르면 그건 다른 정당에 가는 거죠. 그렇죠? 모든 정치적인 비전이나 노선이 같은 사람들이 하는 겁니다. 그러니까 그만큼 어떤 당내의 정체성과 우리 당이 추구하는 가치나 비전이나 정책에 대해서 공유도가 높아야 돼요. 그래야 아까 얘기한 것처럼 그 당의 전망을 이야기하는 분들이 대체로 그런 거거든요. 그러니까 실제로 이 당이 어떤 그 자기가 지향하는 어떤 정당으로 발돋움해 나가기 위해서는 상당히 강도 높은 어떤 그런 정치 실천이 필요한 정당이에요. 그럼 그만큼 정체성도 높아야 돼요. 그러니까 이 양자가 그러면 그런 조건하에서 그럼 이 양자를 어떻게 할 거냐? 진보정당이면서 대중정당을 하려면 이 양자를 다 강화시켜 갈 수밖에 없어요. 결론은. 그 과정에서 많은 한계가 있는데 그 과정들을 잘 효과적으로 메꾸면 우리 당이 강하게 갈 수 있는 거고, 그렇지 않으면 굉장히 어려워지는 거죠. 우리가 몇 차례 위기를 경험해 봤지 않습니까? 저는 그 정체성 문제와 관련해서는 365일 교육체계로 시스템을 바꿔야 된다고 보고, 지금 이번에 교육연수원을 만들어서 실제로 이제 정의당 창당 이후에 최초로 지금 교육이 돌아가고 있습니다.
여기 인천에 하셨는지 모르겠는데요. 그래서 매주 쉬는 날 없이 촛불에도 불구하고 최우선적으로 교육은 돌려야 된다. 하다못해 이런 겁니다. 우리가 내가 참여하는 무슨 노동조합도 있고, 내가 참여하는 서클도 있고, 내가 참여하는 교회도 있고, 내가 참여하는 것도 있는데 그 모든 것과 구별되는 이 정의당이라는 그릇은 도대체 무엇을 목적으로 우리가 함께하고 있는 거냐. 이것 자체가 정리가 안 되니까 논쟁 자체도 할 수가 없는 거예요. 노동조합에서 가서 하는 논쟁이나 정당에 가서 하는 논쟁이 똑같은 거예요. 그래가지고 이게 당의 정체성이 형성이 안 되거든요. 그러니까 그런 점 때문에 도대체 우리는 정치란 무엇이고 정당이란 무엇이고 이런 어떤 정의당으로서의 어떤 정체성, 우리가 함께하고 있는 이 틀에 대한 이해, 여기서부터 시작해서 빠른 속도로 우리라고 하는 울타리를 내용을 채워가는 작업을 지금 교육을 대폭 지금 강화해서 지금 사무총국에서 인원도 부서 중에 제일 이제 앞으로 많아질 거예요. 그렇게 해서 지금 매 주말마다 지금 교육을 돌리고 있고, 앞으로 다양한 이것뿐만 아니라 정책 교육부터 각 부문에 대한 교육까지 진행을 해나가면서 우리가 또 우리 어떤 정치적인 방침 같은 게 있다면 그런 부분들도 또 신속하게 당원들과 공유하는 강의를 해나가고, 지난 3년 동안 그게 없었습니다. 그냥 공식적인 당 활동에서의 어떤 그 의사결정 기구의 결정만 통보됐을 뿐이에요. 그것을 이해하고 같이 참여할 수 있는 교육기회나 이런 부분들을 이제 시스템을 갖춰놨다는 말씀드리고요. 이제 가동된 지 한 2달 됐습니다. 그래서 그게 되고요. 그 다음에 대중정당으로서 의사결정 구조나 그 다음에 소통 구조를 어떻게 혁신해야 될 것인가 하는 문제와 관련해서는 우선은 지난번에 우리가 많은 논의를 거치고 또 우리 대의원들이 발의를 해서 당도 당원들이 직접 투표를 통해서 당원 총투표를 통해서 당의 어떤 정책에 개입하고 또 중요한 어떤 현안에 개입할 수 있는 그것을 지난 전국위원회에서 당원 총투표 방안을 통과를 시켰고요. 이것을 넘어서서 지금 현재 당에서 하고 있는 것은 이게 이 지역위원회, 시도당위원회, 중앙당 하는 이런 골간 조직 체계, 이게 골간 조직 체계지만은 이 체계만 가지고 당원들이 당 활동에 충만한 활동을 하기 매우 어렵다고 봅니다. 그래서 지금 우리가 상인학교도 만들고 각종 직업별 또는 취미별 이런 서클들을 확대하고요. 인터넷 정도만 활용할 수 있는 당원들도 많기 때문에 인터넷 커뮤니티를 활성화하고, 이 인터넷 커뮤니티도 예를 들면 30명 이상 몇 개월 이상 지속되는 인터넷 커뮤니티에는 대의원도 배정하고 전국위원도 배정하고 하는, 그거는 지금 현행 규약으로도 가능해요. 당대표의 추천권을 통해서 배정할 수 있습니다. 그렇게 해서 적극적으로 당원 참여도를 활성화하겠다는 거고, 그 다음에 지금 대의원 구조, 대의원 전국위원회 구조 개혁은 이제 당내 논의를 붙여서 개선을 하려고 합니다. 그러니까 지금은 직접 선출하고 대표의 추천으로 대의원으로 이렇게 구성이 돼 있는데, 저는 이제 선출직 대의원하고 추첨직 대의원하고, 추첨직은 지금 당대표가 무한으로 돼 있어요. 그건 저는 맞지 않다고 봐요. 그래서 일정한 범위로 한정하면서 그게 예를 들면 아까 얘기한 인터넷 커뮤니티라든지 이런 어떤 범위에서 당대표가 추천할 수 있도록 이렇게 해서 말하자면 선출직을 하게 될 경우에 밀집된 영향력을 행사하는 데 의해서 규정되는 측면이 많다 이런 지적을 하니까 추첨직을 해서 추첨된 사람 중에 본인이 원하는 사람들을 대의원 구조에 반영한다든지, 그래서 전체적으로 대중정당으로서 그 대의 소통 방식 또 당원으로서 어떤 권한을 행사할 수 있는 방법들을 대폭 저희가 개선을 하려고 하고 있다는 말씀을 드리고요. 지금 뭐 여러 가지로 그렇게 구조, 그러니까 뭐 소통에 뭐 이 당이 좀 아래까지 뭔가 이렇게 잘 무르르고 잘 안 된다고 느끼시는 건 당연할 것 같아요. 근데 지금 뭐 제가 여러분들 잘 못 느끼시겠지만은 지금 이제 과거 천호선 대표 때까지 중앙당 만들어서 정의당의 외양을 갖췄다고 하면 안에 그 시스템을 만들고 제도를 이 우리가 지향하는 어떤 대중정당의 시스템에 맞도록 이 시스템을 구축하고 개혁하는 작업을 지금 굉장히 심혈을 기울여서 지금 진행을 하고 있는 겁니다. 이거는 이제 만들어져서 작동될 때 여러분들이 느끼시게 될 거예요. 그래서 그런 정도 문제인식을 저희가 갖고 있고, 특히 지금 소통 문제를 강조하시는 분들과 관련해서 또 이제 당대표가 직접 우리 당원들하고 어떻게 소통할 것인가도 지금 몇 가지 방안을 가지고 시험해보고 있습니다. 뭐 페북을 통해서 하는 것도 있고, 또 어떤 지역위원회는 채팅으로 그 지역위원회 당원들과 함께 2시간 동안 이렇게 해보는 방법도 지금 시도해보고 있고요. 그래서 하여튼 여러 가지 부족하다고 느끼시겠지만은 저희가 지금 대중정당으로서의 어떤 당적 운영에 대해서 보다 근본적 고민을 하면서 접근하고 있다는 말씀을 드립니다. 좋은 아이디어 있으면 적극적으로 제안해 주시면 고맙겠습니다. 그 다음에 당의 미래와 관련해서는 뭐 어떤 말씀을 드려야 되나요? <laughs> 네, 뭐 말씀.
출마 정치인 육성에 대한
그 부분 관련해서는 이제 지금 결국은 이제 우리가 교육 훈련 그다음에 출마잖아요. 훈련이라는 게. 그래서 저희가 당 연수원을 가동시키는 것과 더불어서 500명 활동가 육성을 위한 지금 특별위원회를 지금 가동시키고 있는데 솔직히 지금 그 부분이 본격화되지는 못하고 있습니다. 원래 지방선거 출마자들을 중심으로 조기 발굴해서 좀 훈련해 나가자는 것이었는데 아시다시피 지금 지역위원회 구성도 지금 한 100여 개 정도에 지금 머물고 있잖아요. 그래서 지금 지역위원회를 창당하는데 1차적인 중심이 돼 있고 또 아시겠지만 옛날에 우리 민주노동당 시절이나 이럴 때는 사명감을 가지고 다 출마를 했지만 민주노동당 초창기에 800명 출마해가지고 180명 당선됐거든요. 그때 당시에. 근데 지금은 사실은 어느 정도 전망이 없으면 다들 여러 가지 어려운 조건에서 선뜻 출마를 결심하지 못한다고 봅니다. 그런 점에서 이제 여전히 지금 2018년 지방선거를 어떤 하나의 분기점으로 두면서 지금 활동가 육성, 젊은 정치인들을 육성하는 지금 프로그램을 기획하고는 있으나 아직 뚜렷이 지금 진전되지 못하고 있다. 이렇게 말씀드릴 수 있어요.
예, 질문 있으신 분 다 한번 손 들어보세요.
특히 정치 리더의 정치 리더의 가장 큰 덕목은 책임이라고 저는 생각해요. 책임. 간단간단하게만 말씀드리겠습니다. 그 다음에 입시제도 학교 개혁에 대한 저희 정의당은 아주 훌륭한 정책을 갖추고 있습니다. <laughs> 핵심은 대학 평준화죠. 평준화라고 이야기하면 굉장히 고루하게 생각되는데 지금 각 지역에 있는 국립대, 그것을 어딥니까? 파리처럼 파리 1대학부터 13대학처럼 그렇게 하고 서울대를 학부를 없애고 대학원 전문대학으로 이렇게 바꾸면서 그 대학 평준화를 통해서 입시제도 개혁을 해나가겠다는 게 저희 핵심이고요. 그다음에 역사교과서 부분은 제가 역사 선생님입니다. <laughs> 제가 사범대 역사교육과를 전공한 사람으로서 이제 지금 역사 교과서 폐기 운동을 하는 그 많은 분들이 대체로 제 동기나 제 후배들이 지금 하고 있는데, 요거는 저는 이 역사교과서 부분은 지금 이준식 장관이 지금 뭐 망설이고 있지만 이거는 이제 정권 교체가 되면 최우선적으로 완벽하게 이것은 정리, 뭐 정권 교체가 안 되면 뭐 보장할 수 없는 거고요. 그건 뭐 행정부가 하는 거니까 이게 입법사항도 아니잖아요. 일단은 저희가 법을 역사교과서 국정화 폐기 법안을 이미 내놓은 상태고, 그래서 역사교과서 국정화 추진을 중단하도록 촉구해서 안 하면 야3당이 법으로서 강제할 생각이에요.
그래서 이 문제에 대해서는 야삼당이 비교적 다른 의제보다는, 예를 들면 사드 같은 경우는 좀 각 당 입장이 좀 다르지만 역사교과서에 대해서는 분명한 인식을 함께하고 있어서 이건 오히려 저는 좀 잘 될 거라고 생각해요. 그러니까 사실은 이 촛불 정국에서 우리 정의당이 좀 돋보였죠. 그렇지만 또 왜 지지율에 반영 안 되나 이런 안타까움 같은 거 여러분들 갖고 계실 거예요. 근데 지금의 이 지지율은 대선 구조가 억누르고 있는 지지율이에요. 만약에 지금 총선을 치른다면 아마 정당 지지율 최고로 나올 겁니다, 우리 당이. 근데 지금 현재 전반적인 어떤 여론은 결국은 다들 국민들이 대선을 염두에 두고 있어요. 그래서 대선 구조로 억눌리고 있다 이런 거고요. 그 얘기는 뭐냐면 대선과 관련해서는 예를 들면 이제 그 탄핵 일정이 이제 대체로 1월 말에서 3월 초까지 이루어질 것으로 본단 말이에요. 근데 그 전에 대통령이 어느 시점이라도 내려앉을 수 있어요. 내려앉으면은 이제 바로 구속되기 때문에 그렇게는 안 할 거라고 생각할지 모르지만 저는 뭐 망명 갈 가능성도 상당히 있다고 봐요. 네? 지금 피할 방법이 도저히 없지 않습니까? 그러면 뭐 그 순간 또 선거를 치러야 되는 거예요. 그러니까 당내에서 좀 더 이제 이야기를 해봐야 되겠지만 어쨌든 최단시일 내에 하는 것을 기준으로 해서 어떤 우리가 그 비상계획을 가지고 갈 수밖에 없지 않나 이렇게 생각을 합니다. 그리고 구체적인 이제 대선 전망은 이제 내년에 봐야 되겠는데 조기에 치르게 되면 보수 쪽이 전열이 정비되지 않은 상태에서 선거를 치를 가능성이 있어요. 그러면 대체로 뭐 이 야당들끼리 이게 또 빡세게 붙는 상황이 될 수도 있고요. 그 다음에 이른바 비박계까지 참여해서 선거 구도가 될 수도 있고요. 그러니까 기본적으로 다자구도가 될 수 있는 거죠. 이런 상황이 될 수도 있고, 그 다음에 또 뭐 지금 제3지대라고 뭐 이야기하잖아요. 그렇게 해서 또 민주당 후보와 그 다음에 또 다른 또 큰 하나의 덩어리와 또 우리 정의당 이렇게 구도가 될 수도 있는 거고요. 그래서 그 부분은 대선 시기가 언제 되느냐도 상당히 관련이 있는 것 같습니다. 제가 볼 때는. 예단하기는 어렵고요. 저희 정의당으로서는 어쨌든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촛불 시민들의 요구, 이것을 가장 적극적이고 치열하게 받아안는 그런 대선이 돼야 되지 않나 이렇게 지금 생각을 하고 있어요. 구체적인 뭐 내용은 저희도 이제 지금 뭐 논의 중이니까 조금 뭐 당론이 좀 정해질 때까지 기다려 주시고 의견을 또 사전에 우리 저기 김성진 위원장 계신데 의견들을 좀 모아주시면 좋겠습니다. 저도 뭐 고민이 많습니다. 이 문제 대선 관련. 저는 이제 이 개헌 문제가 이게 어떤 정치 공학적 차원에서의 문제가 제기되면서 굉장히 까다로운 문제가 됐다고 생각해요. 그런데 실제 우리 당 입장에서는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이 촛불 시민이 내 열망을 받아안는 정치혁명이 우리 정의당이 추구해야 될 방향이 아닌가, 저는 그렇게 생각합니다. 그리고 그래서 예를 들면 개헌을 앞세워서 퇴출돼야 될 세력들이 복원하는 도구로 삼는다든지 또는 뭐 정계 개편을 삼는 도구로 삼는다, 이런 어떤 가짜 개헌이고, 그것은 사실은 어떤 의미에서 보면 정의당 같은 데서 우리 당이야말로 좀 과감한 어떤 정치혁명을 제기하면서 개헌을 주창하는 것이 우리 당의 이 스탠스에는 가장 맞는 주장이라고 생각해요. 그런데 지금 굉장히 개헌 지형이 복잡해졌습니다. 그래서 이 문제에 대해서는 우리 내부에서 조금 더 논의를 해볼 생각이고, 우리는 아까 정의당의 어떤 전망을 물어보셨는데, 사실은 선거제도 개혁을 이뤄내는 것이 정의당의 전망과 관련해서 가장 중요한 어떤 우리 그러니까 말하자면 A안이라고 생각해요. A안. 응? 그런 측면에서 보면 사실 지금 같은 국면이 저는 그러니까 개헌과 연동된 선거법 개정이 가장 유리한 국면이다 이렇게 보고 있어요. 선거 전이냐, 뭐 대선 전이냐, 대선 후냐 이것은 우리에게는 크게 중요하지 않고요. 실제 의미도 없습니다. 왜냐하면은 지금 예를 들면 뭐 1월 말에 하고 3월 초까지 지금 대선 헌재 판결이 이루어지면 지금 국회에서 1월 초에 개헌특위가 구성이 돼서 논의가 시작되더라도 그 전까지 정책 합의를 이루기가 어려워요. 그렇지만 이미 촛불혁명으로 개헌은 이미 시작됐다고 봐요. 그리고 이 촛불혁명으로 어느 대선 주자도 과거처럼 all or nothing으로 독식할 수 없는 대선이다, 내년. 아마 개헌을 하겠다는 쪽에서는 자기는 임기 단축도 내걸 거예요. 임기 단축도 내걸고, 그다음에 또 무슨 뭐 어떤 사람은 또 나는 총리를 국회에서 추천하는 총리로 하겠다 이런 공약도 내걸 거고, 그다음에 청와대 뭐 비서실을 대폭 축소하겠다. 그러니까 말하자면 지금 이 촛불 민심을 올라타려면은 대통령의 그 여러 권한 중에서 이것의 어떤 분권 또 국민의 어떤 참여를 넓히는 방향으로 공약을 내세울 수밖에 없어요. 그러니까 이번 대선은 원튼 원하지 않든 개헌 정치가 주된 의제가 되는 대선일 수밖에 없어요.
그러면은 정의당이 이번 대선에 적극적으로 임하려면 중심 의제에 대한 자기 입장이 또렷하지 않으면 안 됩니다. 그런 상황이 아닌가 이렇게 저희는 이해를 하고 있고, 개헌이 뭐 실제 개헌 조항이 언제 되느냐 하는 문제에 대해서는 그거는 뭐 차기 정권이 돼서 될 수도 있고, 지금 이번 대선에서 대통령이 꼭 돼야 되겠다 또는 그걸 막아야 되겠다는 측에서는 이게 지금 중요한 쟁점인데, 저는 뭐 실제로 대선 전에 어떤 그 합의가 돼서 매듭이 지어지기는 쉽지 않고, 우리는 헌법의 중요성에 부합하는 정도의 심도 깊은 논의를 해야 된다고 생각해요. 그러나 중요한 것은 뭐냐? 개헌 시기가 실질적으로 언제 되느냐와 상관없이 이번 대선은 핵심 아젠다가 개헌으로 갈 수밖에 없게 돼 있다, 지금 상황이. 그리고 이미 개헌은 그게 진행이 돼서 대선의 주요 공약도 뭐 불평등해서 뭐 다 많이 있겠지만 그게 다 하위 개념이 되는 국면으로 지금 가고 있어요. 그래서 실제로 자기 공약이나 이런 부분들이 내가 대통령이 돼서 뭐 어떻게 하겠다, 뭘 내놓겠다, 뭘 같이 하겠다, 어떤 거는 뭐 떼주겠다, 이런 식의 공약을 가지고 경선 구도가 형성될 가능성이 매우 높다. 그러니까 이번 대선은 개헌 대선이 될 가능성이 높습니다. 개헌이 되고 안 되고를 떠나서. 이런 점을 우리가 염두에 두고서 개헌에 대한 판단을 해야 되지 않을까 이렇게 보는 거고요. 이것은 이제 지금까지 우리 당내에서 이 개헌에 대한 생각은 오히려 바깥에서 지금 조성되어 있는 개헌에 대한 여러 그 입장들 있잖아요. 주로 뭐 선거 구도를 중심으로 형성되는 그런 어떤 개헌 구도, 그것에 대한 어떤 서로 공방, 이거까지만 이렇게 지금 보고 있는데, 저는 그건 나중 문제고, 지금 이제 우리 당이 바라보는 그러니까 실제로 이 대선 국면이 어떻게 진행될 것인가를 잘 볼 필요가 있다고 저는 보고요. 지금 촛불 현장에서 개헌 얘기는 전혀 나오질 않죠. 근데 그 개헌에 대해서는 촛불 현장이 이 지금 그러나 대선 국면이 되면 어떤 방식으로든지 촛불 국면도 갈라질 거예요. 우리는 촛불 시민들의 뜻을 가장 적극적으로 반영하는 그런 전략으로 대선 국면과 개헌 국면에 임해야 되지 않느냐 하는 것이 이제 제가 생각하는 원칙이고, 이제 세부 이제 어떤 내용이라든지 전략은 좀 더 당적인 우리가 소통할 수 있는 방도를 또는 이 당원들을 대의할 수 있는 이런 구조에 대해서 대중정당으로서의 면모를 갖추기 위한 구조개혁이 굉장히 필요하다고 생각해요.
그 문제인식이 하나 있고요. 그래서 과거에 우리가 전통적으로 운영해왔던 정당의 어떤 대의기구나 운영 방식만 가지고는 지금 대중정당을 하기 어렵다. 최근에 여러 당내 논쟁 과정에서도 나왔지만요. 그게 이제 하나 있고요. 또 하나는 뭐 진보정당이 아니고 뭐 정상적인 정당일 경우에는 당내의 이념이라는 게 70년대 뭐 낡은 이념 체계를 말하는 게 아니라 정치적 신념 체계를 같이 하는 사람들이 당원인 거예요. 견해가 다르면 그건 다른 정당에 가는 거죠. 그렇죠? 모든 정치적인 비전이나 노선이 같은 사람들이 하는 겁니다. 그러니까 그만큼 어떤 당내의 정체성과 우리 당이 추구하는 가치나 비전이나 정책에 대해서 공유도가 높아야 돼요. 그래야 아까 얘기한 것처럼 그 당의 전망을 이야기하는 분들이 대체로 그런 거거든요. 그러니까 실제로 이 당이 어떤 그 자기가 지향하는 어떤 정당으로 발돋움해 나가기 위해서는 상당히 강도 높은 어떤 그런 정치 실천이 필요한 정당이에요. 그럼 그만큼 정체성도 높아야 돼요. 그러니까 이 양자가 그러면 그런 조건하에서 그럼 이 양자를 어떻게 할 거냐? 진보정당이면서 대중정당을 하려면 이 양자를 다 강화시켜 갈 수밖에 없어요. 결론은. 그 과정에서 많은 한계가 있는데 그 과정들을 잘 효과적으로 메꾸면 우리 당이 강하게 갈 수 있는 거고, 그렇지 않으면 굉장히 어려워지는 거죠. 우리가 몇 차례 위기를 경험해 봤지 않습니까? 저는 그 정체성 문제와 관련해서는 365일 교육체계로 시스템을 바꿔야 된다고 보고, 지금 이번에 교육연수원을 만들어서 실제로 이제 정의당 창당 이후에 최초로 지금 교육이 돌아가고 있습니다. 여기 인천에 하셨는지 모르겠는데요. 그래서 매주 쉬는 날 없이 촛불에도 불구하고 최우선적으로 교육은 돌려야 된다. 하다못해 이런 겁니다. 우리가 내가 참여하는 무슨 노동조합도 있고 내가 참여하는 그 의사결정기구의 결정만 통보됐을 뿐이에요. 그것을 이해하고 같이 참여할 수 있는 교육기회나 이런 부분들을 이제 시스템을 갖춰놨다는 말씀드리고요. 이제 가동된 지 한 2달 됐습니다. 그래서 그게 되고요. 그 다음에 대중정당으로서 의사결정 구조나 그 다음에 소통 구조를 어떻게 혁신해야 될 것인가 하는 문제와 관련해서는 우선은 지난번에 우리가 많은 논의를 거치고 또 우리 대의원들이 발의를 해서 당도 당원들이 직접 투표를 통해서 당원 총투표를 통해서 당의 어떤 정책에 개입하고 또 중요한 어떤 현안에 개입할 수 있는 그것을 지난 전국위원회에서 당원 총투표 방안을 통과를 시켰고요. 이것을 넘어서서 지금 현재 당에서 하고 있는 것은 이게 이 지역위원회, 시도당위원회, 중앙당 하는 이런 골간 조직 체계, 이게 골간 조직 체계지만은 이 체계만 가지고 당원들이 당 활동에 충만한 활동을 하기 매우 어렵다고 봅니다.
그래서 지금 우리가 상인학교도 만들고 각종 직업별 또는 취미별 이런 서클들을 확대하고요. 네, 그 지금 소통 문제 이야기했는데요. 우선 이제 제가 그 당대표로서 가장 크게 고민하고 있는 것은 우리 당이 진보정당이면서 대중정당이에요. 당내에 우리 당원들의 규정이 그렇습니다. 근데 사실은 대중정당과 진보정당 사이에는 양립하기 어려운 여러 가지 요소들이 있어요. 예를 들어서 우리 당내에 옛날에 민주노동당은 대부분 뭐 운동권 출신이라든지 또 어떤 그 조직활동들의 경험을 공유한 사람들이 이제 주로 주력을 형성했는데, 지금 우리 당만 하더라도 정확히는 제가 잘 모르겠습니다만 절반 이상이 정당 경험이 없는 신입 당원들이 많습니다. 그리고 자기 직장 때문에 바빠서 어쨌든 여기 정의당이 좀 잘 컸으면 좋겠다 해서 아주 제한적으로 참여하는 분들도 많이 있어요. 그런데 우리 당이 그러니까 대중정당이려면 지금 지적하신 것처럼 이런 전체 당원들의 서클도 있고 내가 참여하는 교회도 있고 내가 참여하는 것도 있는데 그 모든 것과 구별되는 이 정의당이라는 그릇은 도대체 무엇을 목적으로 우리가 함께하고 있는 거냐. 이것 자체가 정리가 안 되니까 논쟁 자체도 할 수가 없는 거예요. 노동조합에서 가서 하는 논쟁이나 정당에 와서 하는 논쟁이 똑같은 거예요. 그래가지고 이게 당의 정체성이 형성이 안 되거든요. 그러니까 그런 점 때문에 도대체 우리는 정치란 무엇이고 정당이란 무엇이고 이런 어떤 정의당으로서의 어떤 정체성, 우리가 함께하고 있는 이 틀에 대한 이해, 여기서부터 시작해서 빠른 속도로 우리라고 하는 울타리를 내용을 채워가는 작업을 지금 교육을 대폭 지금 강화해서 지금 사무총국에서 인원도 부서 중에 제일 이제 앞으로 많아질 거예요. 그렇게 해서 지금 매 주말마다 지금 교육을 돌리고 있고, 앞으로 다양한 이것뿐만 아니라 정책 교육부터 각 부문에 대한 교육까지 진행을 해나가면서 우리가 또 우리 어떤 정치적인 방침 같은 게 있다면 그런 부분들도 또 신속하게 당원들과 공유하는 강의를 해나가고, 지난 3년 동안 그게 없었습니다. 그냥 공식적인 당 활동에서의 어떤